20대에 이걸 안 배우면 평생 가난합니다. 많은 분들이 열심히 살면 부자가 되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20대에 꼭 배워야 할 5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첫째, 돈 관리 기술. 가계부를 써서 소비 패턴을 점검하세요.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많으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둘째, 기본 금융 지식, 신용점수, 복리, 인플레이션. 이 세 가지는 무조건 알고 시작해야 합니다. 셋째, 시간 관리와 우선순위. 하루 2시간을 자기 개발에 투자하면 1년 후 완전히 달라집니다. 넷째, 부수입 파이프라인 만들기. 본업에만 의존하면 리스크가 큽니다. 블로그, 유튜브, 디지털 제품. 작은 수익부터 시작하세요. 마지막, 평생 배우는 태도. 세상은 계속 변합니다. 멈추면 그대로 가난이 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릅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실천해보세요. 이 작은 실행이 평생의 부와 가난을 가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